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 속에서 많은 분들이 저렴한 주택을 찾고 계신다고 댓글을 달아주셨기에 오늘도 상태 좋은 저렴한 주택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에 엄청난 에너지를 얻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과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땅과 주택, 이 두 가지를 무엇 하나 빠짐없이 사천만 원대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서 추가적으로 금액이 낮아진다면 한번 낮아질 때마다 천만 원씩 대폭락이 이어지니 오늘 물건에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시청해 주신 다음 저렴한 헐값으로 모두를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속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위치한 주변 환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물건지 주변으로는 농경지와 시골집들이 위치하고 있으며 저렴한 가격대로 물건을 취득 가능함은 물론이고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해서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 저렴한 금액대로 취득하신 후 꿈같은 노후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아래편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위치한 곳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이 위치한 곳 주변으로 축사처럼 보이는 건물들이 있는데요. 저곳은 과거에 사용하시던 축사이고 현재는 운영하지 않고 창고로서 사용 중인 곳입니다. 그러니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영상 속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 크지 않은 규모를 보여주고 있어 호불호가 조금은 갈릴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 가능한 상태라는 점엔 별다른 문제점이 없고 복잡한 권리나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도 없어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 뒤 직접 방문해 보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주택 소개 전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댓글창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지역을 적어주세요. 댓글창에 남겨주신 주소를 토대로 여러분의 관심사를 확인하고 그 지역들을 우선적으로 촬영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집 앞까지 이어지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한치의 의심의 여지도 없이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되어 있으며 도로폭도 기본적으로 삼 미터 폭을 유지하고 있으니 차량을 통해 진입하실 때 별다른 어려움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가 모두 국유지로 지정되어 있고 전면과 후면으로 모두 도로를 접하고 있어 도로 사용으로 인한 분쟁의 여지도 전혀 없고 집 앞으로 오실수록 도로가 점차 넓어져 집 앞 도로는 사 미터 폭의 도로가 됩니다. 뒤편으로 접한 도로의 경우 여러분이 사용하실 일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며 주택은 대지 경계를 벗어나지 않는 상태라 분쟁의 소지도 전혀 없습니다. 눈앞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에 관련해서 잘 모르시더라도 부분적으로 수리가 진행됐다는 점은 확인하실 수 있으며 주택 옆으로 조그마한 텃밭 공간도 보유하고 있어 작지만 강력한 장점을 모두 갖춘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물건 면적에 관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대지 면적은 백이십구 제곱미터 삼십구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자연취락지구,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삼십구 평이라니 여러분께서도 상당히 놀라셨을 텐데요. 대지 면적이 작은 편인 것은 맞지만 실제로 확인해보면 그리 답답한 느낌은 전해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물건의 바로 옆으로 접한 백사십사 평의 토지를 보시면 아무도 사용하지 않아 휴경지로 방치된 상태입니다. 오늘 진행 중인 물건과 별다른 연관성은 없지만 만약 대지 면적이 부족하다고 생각되신다면 바로 옆으로 접한 토지를 추가적으로 매입하시는 방법도 무척이나 좋아 보이며 기본적으로 형성된 시세 자체가 높지 않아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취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시 전면부로 돌아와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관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전체 건물의 면적은 구십구 점 사 제곱미터 삼십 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면적은 육십삼 점 육 제곱미터로 십구 점 이 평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남은 십 점 팔 평의 면적이 제시외 건물의 면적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샌드위치 판넬조의 강판 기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이천일 년 오월 십이일입니다. 건물의 외벽을 살펴보면 치장벽 돌쌓기 및 판넬로 마감되어 있고 창호는 샤시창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외관의 경우 이천십 년도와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모두 비슷한 현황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 시점을 뒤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속을 받으시며 리모델링을 진행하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택 외부 담벼락을 철거하시고 깔끔한 화이트톤 울타리가 설치됐고 주택의 측면으로 경계면을 구분하기 위해 수목과 조경수를 식재하신 것 같아 보입니다. 현재 주택은 우체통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듯 빈집으로 남아있는 상태고 감정평가를 진행하며 촬영된 내부 사진을 확인하더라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사된 내부 구조를 살펴보니 두 개의 방과 주방 겸 거실, 욕실 겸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이 열아홉 평 정도가 되니 그리 좁지 않은 상태로 거주가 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경계를 구분 지어 놓으신 곳을 확인해보면 물이 흐르고 있으며 그 옆 토지의 경우 건물이 철거되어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니 추가적인 협의를 통해 취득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택의 측면과 뒤편으로 이동하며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측면 방향으로 걸어오시면 정화조와 수도시설을 확인하실 수 있고 취사를 위해 사용하시던 엘피지도 보이고 있습니다. 뒤편의 상태도 너무나 좋은 편이고 주택 외벽으로 균열도 없어 보이니 추가적으로 비용을 들이지 않더라도 거주가 가능해 보입니다. 샤시는 교체하신 지 시간이 꽤 지난 편으로 보여지며 창틀에 변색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기능적으로만 문제가 없다면 별도 교체 작업은 필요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위치한 제시외 건물의 경우 뒤편 공간은 보일러실로 사용 중이고 전면부는 창고로서 사용 중입니다. 주택의 난방은 전기 보일러를 이용하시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보일러 설비의 작동 여부는 추가적으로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용하시기 좋은 현황임은 분명해 보이며 조금 아쉬운 점으로는 대지 면적이 조금 작다는 느낌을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리 크지 않은 주택을 찾고 계셨거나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할 만한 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물건 중 하나이니 지금부터 설명드릴 경계면에 관련한 내용과 금액적인 내용, 그리고 여러분께서 직접 방문 가능한 주소까지 무엇 하나 빠짐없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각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백이십구 제곱미터 삼십구 평이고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자연취락지구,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표시해드리는 대지 경계면을 자세히 보시면 실제 표시되는 경계면보다 조금 더 넓게 사용 중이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현황상 사용 중인 토지는 천구백십 년대에 진행했던 토지 조사 사업 당시에 소유자를 정했지만 그 이후에 소유자가 등기를 진행하지 않은 사정토지입니다. 그러니 사실상 주인을 찾기 매우 힘든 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령 찾는다 하더라도 지목이 도로로서 사용 중이라 별도로 진행할 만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조금 더 넓은 토지를 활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경계면을 자세히 살펴보면 제시외 건물 중 일부가 옆으로 위치한 대지를 침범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부분에 관련해선 분쟁이 발생한다면 그때 가서 새롭게 측량해 보시는 것이 좋아 보이며 지금 당장 정확한 경계를 확인하기엔 힘든 편이었습니다. 집 앞으로 접한 도로는 지목이 모두 도로로서 사용 중이고 바로 앞 사정토지를 제외하곤 모두 국유지로 이뤄져 있습니다. 그러니 도로 사용에 관련해 분쟁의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다시 대지로 돌아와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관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건물 중 노란색 경계면이 주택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육십삼 점 육 제곱미터 십구 점 이 평이고 구조는 샌드위치 판넬 지붕의 강판기와 지붕으로 이뤄져 있으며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이천일 년 오월 십이일입니다.
감정평가사가 촬영한 내부 사진을 보면 주방시설도 잘 갖춰진 것으로 판단되고 있으며 실제 거주하시는 환경에 있어 부족함은 대지가 조금 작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두 개의 방과 거실 겸 주방, 욕실 겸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내부와 외부 모두 리모델링이 진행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사항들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주택의 옆으로 위치한 제시외 건물에 관련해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샌드위치 판넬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뤄진 창고 및 보일러실 공간이고 면적은 삼십이 점 팔 제곱미터로 구 점 구 평입니다. 감정평가서상 기재된 내용을 확인해보면 창고의 내부는 이러한 모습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뒤편으로 위치한 보일러실에는 귀뚜라미 전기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엇 하나 빠짐없이 취득하시는 상황이고 보일러실 내부가 그리 깨끗하지 않은 편이라 실제 작동 여부에 관련해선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주택의 현관 지붕으로 설치된 제시외 건물 니은번이 있습니다. 파이프조의 강화 플라스틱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적은 삼 제곱미터 영 점 구 평입니다. 그러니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구십구 점 사 제곱미터 삼십 평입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주택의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으며 채광을 가리는 건물이 없어 전방향에서 일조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의 소재지는 충청북도 영동군 매곡면 어촌리 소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동군청과 김천시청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로 인해 경상도와 충청도로 이동하시기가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집 주변으로 이어진 지방도와 국도를 통해 고속도로를 이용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편에 무엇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 가능하다는 장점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아쉬운 점도 확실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내부로는 축사가 없는 상황이지만 물건지 주변으로 규모가 큰 편의 축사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었고 그로 인해 날씨나 바람의 방향에 따라 축사의 냄새가 많이 날 수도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설명드릴 상세한 위치와 입지를 확인하시고 여러분께서 직접 방문해 보신 뒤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를 확인하고 머니옥션으로 이동해 금액적인 내용과 권리 분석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영동, 옥천, 대전, 세종, 보은, 상주, 김천, 구미, 칠곡, 대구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에서 영동군청까진 자차 기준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으며 김천시청까진 자차 기준 삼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전까진 한 시간 정도, 세종까진 한 시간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러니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군에서 이동하시기에도 그리 불편하지 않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고속도로를 이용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은 편이니 저렴한 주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오시면 서측으로는 영동군청이 위치하고 있고 동측으론 김천시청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 주변으로 이어진 지방도와 국도를 통해 추풍령 아이씨나 황간 아이씨까지 이동하시기에도 좋은 편입니다. 주택의 주변으론 생활편의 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차 기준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매곡 면사무소 방면을 이용해 주셔야 하며 생활편의 시설이 기본적으로 차량을 통해 이동해야 하는 거리에 위치하다 보니 자차가 없으시다면 사실상 불편한 위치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택배 배송은 무리 없이 가능하기 때문에 택배로 기본적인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꼭 주택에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오시면 수많은 골짜기들과 축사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주택이 위치한 마을 내부로는 축사가 없는 것으로 판단되지만 주변으로 수많은 축사들이 위치하고 있으니 이 부분에 관련해선 현장 방문은 필수적이라 생각됩니다. 집 주변으로 이어진 왕복 이 차선의 지방도를 통해 진입하시다 마을길로 접어 들어오시면 되고 지방도와 마을까지 거리는 직선거리 기준 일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 도로소음에 관련한 스트레스는 적을 것으로 보여지고 마을로 이어지는 도로의 상태도 좋은 편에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 환경도 좋으니 차량을 가지고 진입하실 때 불편함은 예상되지 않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입니다. 주변으로 축사처럼 생긴 건물들이 보이는데 과거에는 축사로 활용하셨던 곳이지만 지금은 창고로서 활용 중입니다. 그리고 위성지도를 통해 주택을 확인해보면 경계면이 다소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본 결과 대지 경계 내에 주택에 정확히 안착하고 있었고 제시외 건물 중 일부가 경계를 벗어난 것으로 판단되지만 이 부분에 관련해선 정확한 측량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앞마당으로 사용 중인 조그마한 토지는 정확한 소유자를 찾기 힘든 사정토지로 지정되어 있어 사실상 사용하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국유지 정식도로와도 접하고 있으니 도로 사용으로 인한 분쟁도 전혀 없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물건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만 오백육. 물건의 소재지는 충청북도 영동군 매곡면 어촌리 이백칠십 다시 일 번지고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최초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사천구백구십만 원이고 현재 신건 상태로 진행 중이기에 동일한 금액대로 진행 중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가격에서 일 회 유찰 시마다 이십 퍼센트씩 낮아지는 저감률을 적용했고 이 회차엔 삼천구백구십만 원, 삼 회차엔 삼천백구십만 원, 사 회차엔 이천오백오십만 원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주변 토지 시세를 살펴보니 평당 칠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거래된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십일 년도에 전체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저 당시에 매매를 진행하신 뒤 현재 상속을 받으신 뒤 경매로 진행 중입니다. 물건의 토지평 단가를 살펴보면 현재 십구만 원에 진행 중이고 이 회차엔 십오만 원, 삼 회차엔 십이만 원, 사 회차엔 평당 십만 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건물의 평당 가격은 현재 백사십만 원에 진행 중이고 이 회차엔 평당 백십이만 원, 삼 회차엔 평당 팔십만 원, 사 회차엔 평당 칠십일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청주지방법원 영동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을 살펴보면 토지와 건물 전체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 대지의 면적은 백이십구 제곱미터로 삼십구 평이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구십구 점 사 제곱미터로 삼십 평입니다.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자연취락지구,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주택의 구조는 샌드위치 판넬조의 강판 기와지붕이고 제시외 건물은 샌드위치 판넬조와 판넬지붕, 파이프조와 강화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이천일 년 오월 십이일이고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까지 모두 등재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사항들이 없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표를 보시면 현재 매각에 포함된 모든 내용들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지의 평가 금액을 보시면 면적이 크지 않고 평당 가격이 높지 않은 곳이라 전체 칠백칠십사만 원에 평가됐고 대부분의 가치들은 아래편으로 위치한 주택과 제시외 건물들의 가격이 됩니다. 그러니 조금 더 유찰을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리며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유찰된다면 아주 적당한 가격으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보시면 충청북도 영동군 매곡면 어촌리 윗 어둠마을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본건 주위로는 농경지 및 농가주택, 중 소규모의 농장 등이 혼재하는 농촌지대고요. 본건 남서측으로 접한 어촌 일길을 통해 괴방역로 등의 간선도로와 연계가 용이하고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나 노선 및 배차 시간 등을 고려할 시 대중교통수단의 이용은 불편합니다. 인접지 및 인접도로와 평탄한 삼각형과 유사한 토지로서 단층 규모의 단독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본건의 북측 및 남측으로 사 미터 폭의 아스팔트 포장도로 및 콘크리트 포장도로와 접합니다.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시면 현황조사를 위해 본건 부동산에 방문했지만 이해관계인을 만나지 못하여 점유관계를 알 수 없고 영동 읍사무소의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를 열람한 바 채무자분께서 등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을 통해 확인하셨듯 완전히 빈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어 아주 깨끗한 매각 물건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전국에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 후 혜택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